자, 안녕하세요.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 드리는 청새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늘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자, 구독과 알림 설정 확인해 보시고요. 자, 빠르게 슈퍼사이클에 올라탄 반도체 살펴보겠습니다. 음, 어제 제가 음, 반도체 업종이 전반적으로 상승이 나오면서 오늘은 좀 순환매 형식으로 어제 오르지 않은 종목들이 더 좀 또 부각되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렸고, 뭐 칩스앤미디어나 텔레칩스 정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보시는 것처럼 삼성전자도 다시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고요. 하이닉스 이 퍼센트 상승, 다시 십사만 원대, 뭐 에이디칩스도 바닥에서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제주 반도체는 오늘도 조금 상승해줬고, 제가 장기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에이디테크놀로지도 쭉 하락 흐름에서 이제 하락을 마무리하고 어제부터 다시 터닝포인트가 만들어진 모습으로 이만 오천구백오십 원 마무리되었네요. 자, 나쁘지 않은 흐름이었고요. 자, 칩스앤미디어도 음, 조금 상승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음, 높지는 않았지만 한 사 퍼센트 정도 올랐다가 삼 퍼센트 정도에서 마무리되었고요. 음, 이 종목도 마찬가지고 텔레칩스 이 종목도 마찬가지고 같은 계열사죠. 오늘 뭐 어제 종가가 만 팔천사백오십 원이었고요. 시가가 만 팔천육백오십 원, 저가가 만 팔천오백 원, 고가가 만 구천이백오십 원. 자, 이렇다면은 뭐 한 만 팔천오백 원이나 만 팔천육백 원 정도에 잡으셔서 만 구천 원 이상에서 파시면은 뭐 이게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삼 퍼센트 이상, 삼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기실 수 있는 그런 자리셨고요. 자리였고요. 뭐 새롬아 너는 왜 맨날 그날 그날 단타만 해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자, 시장의 변동성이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음, 수익이 난다면은 그거를 음, 오버나이트 하지 마시고요. 계좌 빨간불 찍힌 거에 만족하지 마시고 바로 익절하시라고 저는 바로바로 말씀드립니다. 고수는, 고수는 계좌가 파란색이고요. 하수, 하수가 계좌가 빨간색입니다. 절대 고수들은 수익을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수익 나면 바로 실현이죠.
제가 늘 드리는 말씀입니다. 내일, 내일 모레, 다음 주, 다다음 주, 다음 달 어떻게 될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이 퍼센트가 됐든 삼 퍼센트가 됐든 수익이 나신다면은 바로 익절하시고 다시 저점 매수, 다시 고점 매도, 이렇게 저는 계속 반복하는 투자를 하고 있고요. 오늘도 그렇게 계속 반복하는 투자로 수익을 올렸습니다. 음, 뭐 한미 반도체도 좋은 소식이 들려오면서 뭐 삼성 파운드리 관련해서 수혜가 있을 거라고 하면서 상승 흐름이 나왔고요. 뭐 이엔에프 테클로, 테크놀로지도 뭐 슈피겐 코리아도 다 좋은 모습, 디바이스 이엔지까지 디엔에프도 자 전반적으로 반도체 쪽에 훈풍이 많이 불어오고 있고요. 다만 어제 많이 상승했던 아이에이는 다시 조정받는 모습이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그렇게 깊은 조정은 아니었고요. 음, 아이에이가 다시 원래대로 음, 천칠백 원, 천팔백 원, 천구백 원, 이천 원을 두드리는 그런 모습이 나와줄지 뭐 관심 많으신 분들 있을 텐데요. 아, 다음 주도 이 반도체 관련해서 슈퍼사이클에 올라탄 종목들 어떤 수혜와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잘 분석해 보시고 잘 공부하시면서 관심 종목 찾아보시고 성공 투자 해보시기 바랍니다. 뭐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텔레칩스 박스권 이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 사이 움직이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렸고, 제 생각입니다. 저는 전문가가 아니고 주린이 분들과 같이 투자하고 같이 분석해 보면서 힌트를 드리는 전업 투자자고요. 뭐 칩스앤미디어도 만 오천 원 정도에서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사이에 움직이는 그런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렇게 텔레칩스나 칩스앤미디어도 갖고 놀 수 있는 종목이고요. 과거에 제가 아이에이 천육백 원 지지선 말씀드리고 여러 번 롤링으로 익절하고 다시 또 저점 매수, 다시 또 고점 매도 했던 종목인데, 음, 천육백 원이 깨지면서 자, 제가 관심 종목에서 지우고 영상을 찍지 않았었죠. 다시 아이에이에 대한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 그런 날을 기대하여 보면서 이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금융정보 관련해서 뭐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 드리는 청새롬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뿌잉뿌잉. 지금 바로 검색창에 청새롬.